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요 아이는 요 앞전에 분주를 해서 보내고, 예, 요 앞에 지금 분주를 해서 포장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사톡스 저펜이에요. 그러니까 왈케리아나, 조엘다 실베리아나, 조엘다 실베리아하고 플라메아 포르트나리 하고 크로싱된 앞벌브를 떼내고 뒷벌브를 네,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떼내서 이게 여기가 부족해요. 부족하니까 요거를 다시 여기 다 넣어주고요. 예. 그러니까 수태는 털어내지 않는 거예요, 지금. 네. 오히려 더 넣어주는 거예요. 네. 너무 한쪽으로 훅 후 치는가 싶어서. 보세요. 여기까지 확 당겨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집어넣고 하는 거 하고 이 정도 집어넣고 하는 거 하고 한 다음에 위에다 더 층을 지면 그 층은 얇게 또 떨어져 나가요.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요. 예. 제가 수태를 많이 넣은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쪽으로 약간 균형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예, 살짝 됐어요. 됐어요.
네, 좀 더 예쁘게. 이 아이도 일주일 동안 물을 주지 않을 거예요. 사실은 조금 더 주어도 괜찮은데 지금 조금 주워놓고 일주일 더 줘도 되는데요. 네, 그냥 촉촉해요. 그래도 그 수태의 그 수분 함량은 굉장히 꽤 높기 때문에요. 여기에서 더 이상 물을 자요. 그리고 이렇게 나왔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해요. 눌러주고 같이 눌러주면서 이렇게 하면 수태도 모양이 만들어서요. 수태도 수형이 있답니다. <laughs> 어머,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거도 지금 다 말라가는데도 스스로 탈락되게 떨어뜨리지 않을 거예요. 조금이라도 다 가려거든 다 뱉어놓고 가라고. <laughs> 요거는 꼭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작업들이에요. 요쪽이 조금 낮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요쪽을 몇 가닥 더 해볼게요. 여러분 수태 잘못 사시면 수태는 하나도 없이 이렇게 줄기만 있다든가 이런 경우도 많아요. 근데 어쩔 수 없죠. <laughs> 그래서 수태가 A4에도 좀 많이 다르고 또 해수태만 쓰셔야 되고 그래요. 너무 오래돼서 묵었는 애들은 삭잖아요. 수태도 생명이 있는데 어떤 그 기한, 쓰는 기한 요런 거. 네. 요렇게 되었습니다. 네. 꽃은 없지만 나름 당당한 모습이에요. 앞으로 전진합니다. 네네네. 이상 요렇게 분갈이 뒷벌브를 해보았고요. 요 아이는요, 굳이 가져가신다면요, 25만원요. 네, 요 채로.
네, 이렇게 되었고요. 약간 수형이 이쪽으로 기울어진 듯 하나 뒤에 벌브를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요. 한번 이렇게 꽃이 핀 아이들을 움직이면 약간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주를 해서 가고요. 그 뒤에 남은 벌브입니다. 이 아이는 30에 나눔이 되었고요. 이 아이는 벌브는 둘, 넷, 여섯, 일곱 벌브예요. 근데 뒷벌브이기 때문에 같은 30을 받아도 되지만 꽃이 없어서 네, 최종 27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laughs> 제가 알겠습니다. 이러고 있어요. 자요. 명패는 이렇습니다. 카틀레야 월케리아나 워크라이나 T4 조엘다 실베리아나 하고 플라메아 포르트나리하고 예, 크로싱된 아이입니다. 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좋은 오후 되시고 예, 감사합니다.